네, 정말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기도문을 외우면서 또 그 감정이 악령과 싸우는 그런 씬이었기 때문에 감정도 놓치면 안 되고 대사도 놓치면 안 되는, 그래서 촬영 전날까지 거의 자다가 눈 뜨자마자 읊어보고 또 이 닦자마자 또 읊어보고 샤워하면서 또 읊어보고 밥 먹고 갑자기 설거지하다가 읊어보고, 네, 순간순간 갑자기 그냥 툭툭 튀어나올 수 있게끔 계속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모든 순간에. 촬영하면서 손발이 굳은 적이 있었다고요?
아무래도 이제 점점 감정이 격해지고 악령과 싸우다 보니까 이제 몸에 힘을 많이 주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떠한 순간에 약간 경직이 되는 순간이 있었어요. 예.
정말 그동안 많은 필모를 가지고 있는데 굉장히 새로운 경험이었을 것 같아요. 연기 인생에 있어서도.
네, 저는 늘 연기가 어려운데 이번 작품 역시나 좀 어려웠고, 네, 정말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 네.